안녕하십니까, 정흥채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패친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 되길 기원합니다. 아, 오늘이 사 일째입니다. 와, <laughs> 드디어 사 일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이 모항에서 우리가 아, 숙식을 했고요. 음, 너무 바다 경치도 좋고 어제 모처럼 이 숙소 사장님께서 협찬까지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아주 즐거운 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밤에 보셨죠? 은하수 별 쏟아지는 거? 예, 소원들 많이 비셨길 바라고요. 자, 우리 고생을 같이 하고 있는 탐험가 나도체 대장, 오늘 아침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어, 일단은 오늘 아침 공기가 너무 맑아요. 이 부안이라는 데가 확실히 경치도 좋지만 공기도 상당히 맑다는 거. 아마 오늘 라이딩은 어, 최상의 라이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제 상의 라이딩이라기보다는 up down이 되게 많은 걸로 어제 <laughs> 네, 솔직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고생 좀 할 것 같고요. 네, 사무처장, 그렇죠?
네, 네.
네.
어제는 기록적으로 더운 날씨가 우리나라 뭐 천구백사십 년 이후로 최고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다행히도 서해안에 좋은 기운이었는지 바닷바람이 불어서 아주 그 뜨거운 기운보다는 여러분들의 또 성원과 함께해서 같이 즐거운 라이딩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또 마찬가지로 즐거운 라이딩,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원 한 말씀만 더 올려주시면은 혜진이도 마찬가지고 저희들이 즐거운 꼭 멋지게 오늘 하루를 또 보낼 것 같습니다.
음. 예, 많은 분들의 좋아요, 관심과 글, 응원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아, 그리고 우리가 어젯밤에 묵었던 이 모항을 지키고 계신 이 아름다운 사장님이 계십니다. 아, 사장님? 잠깐만 나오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예, 예. 예.
예, 미인이시죠? 자, 여기 패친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하시죠.
아유, 음. 어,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아암 심장병 어린이 돕기 행사에 예, 함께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특히나 저희, 저희들이 다 좋아하는 우리 임꺽정, 우리 정흥채 이사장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가, 반, 반갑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도 저희 이 오늘 아침 지금 이 광경을 보시면 삼면이 바다로 쫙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모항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해수욕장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쯤 기회가 되시면 이 좋은 환경으로 힐링하러 한번 오십시오. 집 앞에는 산책로가 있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걷기에 아주 좋은, 예, 장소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보시고 인사 말씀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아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영광이고 또 어떻게 보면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되면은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이 아리따운 사장님께서 어, 우리의 소아암 심장병 환자 돕기 얘기를 들으시고 기꺼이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곳을 처음 온 건 아니고요. 아, 우리가 지나가는 코스기는 한데, 아, 이쪽이 제가 극단 어, 동기들이랑 한번 와서 쉬었던 적이 있는 예, 펜션입니다. 저 뒤쪽 산을 보면, 예, 저 뒤에 산 좀 잡아주세요. 네. 저 뒤에 산을 보면 저 산 이름이 뭐죠?
어, 여기가 모항의 직녀봉이라고도
현장.
아, 직녀봉에 산양이 살고 있습니다.
하고요. 예. 예.
이거 제가 왔을 때보다 아, 애들이 번식을 많이 해서 숫자가 훨씬 더 많이 늘었고요. 어, 오늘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까 전까지만 해서 있었는데 지금 <laughs> 너무 더워서 애들도 햇빛을 피해서 지금 산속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가까운 곳에 바로 곰소가 있고요. 곰소 아시죠 여러분? 젓갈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토요일이니까 많은 분들이, 관광객분들이 오셔서 아마 곰소에서 젓갈 구경도 하시고 사가시기도 하고 바다 구경도 하시고, 그쵸? 그래서 이곳 부안이 정말 자연적으로 그리고 천혜의 자연으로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안 곰소 그리고 이곳 바람의 정원입니다. 이름 좋죠. 또 바람같이 이곳을 또 지나가긴 하지만 예, 정말 사장님의 배려로 정말 잘 쉬었다 갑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얘기를 하고 있지만 추혜진, 혜진이가 어, 또 건강한 하루를 이렇게 맞이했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 고된 힘들고 고된 또 지루한 치료긴 한데 어린 친구가 잘 이겨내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혜진아, 오늘 하루도 새로운 시작이다. 화이팅하자. 혜진아, 사랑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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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지금 들어오신 이제 페이스 시청자분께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제 들어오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또 아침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사 일째입니다. 아, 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곳은 부안 곰소 옆에 어디라고 그랬죠?
모항이야.
예, 그렇다시피 모항에서 또 새로운 하루를 출발하게 됐습니다.
모항. 아. 네.
캐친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